금호타이어 화재가 사흘째 계속되면서 주민들이 연기와 분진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광주 공장이 무기한 가동 중단에 들어간 가운데 고용 불안에 대한 우려도 커지는 상황입니다. 각 정당 대선 후보들의 광주와 전남 지역 공약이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재생에너지 등 기존 현안을 정리하는 수준이어서 차별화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KIA타이거즈가 시즌 첫 사 연승을 거두며 오 할 승률을 달성했습니다. KIA타이거즈는 이번 주 원정 육 연전에 나서는 가운데 치열한 중위권 다툼을 예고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진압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화율은 구십 퍼센트를 넘겼지만 불에 탄 공장 건물의 붕괴 위험이 있어서 막바지 잔불 정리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화재 조사도 시작된 가운데 예견된 인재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정대 기자입니다.
사흘째 이어지고 있는 금호타이어 공장 화재 진화 작업. 당장 큰 불길은 잡혔지만 잔불 처리까지는 시간이 더 소요되고 있습니다. 불에 탄 공장 건물 삼 층 바닥이 오십 센티미터가량 꺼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건물 안에서 진화 중이던 소방대원이 전원 철수하기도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무인 파괴 방수차와 굴삭기 등을 이용해 건물 외부에서 진화 작업을 이어가는 걸로 방식을 바꿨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그 재료가 타이어가 아니고 타이어 재료인데 어, 머리카락 같은 얇은 천이 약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 둥글게 말아놓은, 물을 쏘면 물을 다 흡수해서.
불이 꺼진 곳에서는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경찰 과학수사대와 소방은 네 시간가량 최초 발화 추정지 등을 살폈습니다. 본격적인 감식은 불길이 완전히 잡힌 후 소방청과 합동으로 할 예정입니다.
화재 발화 부위로 추정되는 부분 그쪽에 대해서 저희들이 예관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어 지금 예관에서 바라본 건물 구조라든지 붕괴 상태.
일각에서는 예견된 인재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오십 년이 넘어 노후화된 설비와 다닥다닥 붙은 샌드위치 패널이 화를 키웠다는 겁니다. 이 년 전 대전 한국타이어 공장 화재 직후 광주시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도 위험이 감지됐습니다. 당시 광주시는 설비 운전 시 적정 온도 유지나 화기 작업에 대한 사전 점검 필요 등 총 아홉 건의 개선 권고 조치를 내렸던 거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화재 당시 방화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는 일부 주장에 대해서 사측은 확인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평상시에는 그 그 발화가 됐던 microwave 그 시설에서 방화문이 정상적으로 작동됐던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화재 진압이 마무리되는 대로 정확한 화재 경위와 과실 여부 등을 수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로 발생한 매연과 분진으로 주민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생고무가 타면서 내뿜은 유해 물질에 건강 이상을 호소하는가 하면 인근 상인들은 영업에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손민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연기가 바람을 타고 주택가를 덮쳤습니다. 불이 난 공장 인근 아파트, 주차된 차들이 시커먼 분진으로 얼룩졌습니다. 끈적끈적해 잘 지워지지도 않습니다. 연기도 가시지 않아 한낮에도 안개가 낀 듯 하늘이 뿌였습니다. 인근 아파트 복도는 실내임에도 매캐한 냄새가 그대로 들어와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곤 생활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주민들은 집 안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생활합니다.
목이 좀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보건소 한번 가보려고 이 친구하고.
닦아도 닦아도 흰 수건에 금세 검정재가 묻어납니다. 오전 내내 청소를 하고 문을 열었지만 식당엔 손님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점심은 어때요? 지금 한 팀. 원래는? 원래는 점심 때 좀 많이 오죠.
당장 피해도 피해지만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공장 직원들이 주로 찾았는데 공장 가동이 중지됐기 때문입니다.
속상하죠. 장사도 안 되는데 더군다나 어, 먹고 살기도 힘든데 <laughs> 이래 해버리니까.
피해 접수 창구엔 이른 시간부터 주민들로 붐볐습니다. 목이 따갑거나 메스꺼운 증세로 건강 이상을 호소하는가 하면 분진으로 인한 오염과 농작물 피해, 영업 피해 신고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자리가 뭐 피해 보상 절차는 아니기 때문에 향후 이제 피해 보상에 대해서는 금호에서 추진을 하게 되고요. 일단 우리 시민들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
불이 다 꺼지더라도 고무 타는 연기와 냄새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여 주민 불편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손민주입니다.
한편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진압에 나선 소방대원들에게 무료로 밥을 제공하는 등의 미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시 소촌동 금호타이어 공장 인근의 식당은 화재 진압에 힘쓰는 경찰관과 소방관들에게 식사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광산구 자원봉사센터와 자원봉사자들도 지난 주말 소방과 경찰, 공무원 등에게 점심 도시락 오백 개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생산 설비 대부분이 탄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은 무기한 가동 중단에 들어갔습니다. 생산 정상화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공급에 차질은 물론이고 고용 불안까지 지역 경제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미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재 발생 지점은 타이어 원료를 배합하는 정련 공장입니다. 생고무 이십 톤이 보관된 정련 공장에서 시작된 불은 생산 설비가 집중된 서쪽 공장으로 옮겨붙었습니다. 고무를 타이어 제작용으로 재가공하는 반제품 공정과 조립하는 성형, 열과 압력을 쓰는 마지막 가류 공정 설비까지 육십 퍼센트 이상이 불에 탔습니다. 현재로선 피해 규모 확인조차 어려운 상황. 정상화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가늠하기 어렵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소방에 의해서 완전히 판정이 나게 되면 저희들이 현장 점검을 해서 이 전체적으로 아시다시피 피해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단기간에 어떤 결정 내리기 어려울 건데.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의 일일 생산량은 삼만 삼천여 개, 연간 천이백만여 개로 곡성과 평택에 있는 공장까지 합친 국내 전체 생산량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남아있는 완제품 재고도 이 주일 생산분인 오십만 개뿐. 금호타이어는 곡성과 평택, 해외 공장 가동률을 극대화한다는 계획이지만 효과는 크지 않다는 게 안팎의 분석입니다. 금호타이어 관계자는 원재료 가공 없이는 다른 공정이 진행되지 않아 의미가 없다며 국내외 다른 공장들도 이미 가동률이 백 퍼센트대에 가까워 생산 확대에 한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장 정상화까지 장기화가 불가피한 만큼 자택 대기 상태에 있는 생산 직원 천팔백여 명에 대한 고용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대형 화재로 전환 배치와 희망퇴직이 추진됐던 한국타이어 사례가 반복되진 않을지 우려가 큽니다.
이천삼백오십여 명의 노동자라면 광주의 제조업 상황에서 큰 규모입니다. 이 큰 규모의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이 불안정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사조 오천억 원 매출로 최대 실적을 냈던 금호타이어. 천구백칠십사 년 가동을 시작해 노후된 공장을 이전하기 위해 지난해 말 한평에 부지 매입 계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대형 화재라는 악재를 만나면서 현재 공장을 복구할지 새로운 부지에 신축할지 고민에 빠진 가운데 이전 논의도 다시 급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백미선입니다.
광주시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와 관련해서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은 기자간담회에서 금호타이어 가동과 복구에 상당 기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정부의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특별교부세 지원을 건의하고 고용위기지역 지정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경영자 총협회도 성명을 내고 고용 불안 등 생계와 직결되고 지역 경제를 뒤흔드는 사안이라며 공장 정상화까지 재정적인 지원 방안을 총동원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5·18 기념 행사가 열린 지난 주말과 휴일에 대선 후보들이 광주와 전남 지역에 집결하면서 각 정당의 지역 공약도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군공항 이전 문제를 직접 관리하겠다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약속도 주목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공약은 기존의 현안을 정리하는 수준에 그치면서 그쳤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로운 공약이 보이지 않는다. 이번 대선을 지켜보는 광주 전남의 가장 큰 걱정입니다. 경선부터 본선까지 어떤 후보든 기존 지역 현안을 나열하는 수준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런 우려를 반영하듯 군공항 문제 해결에 힘을 실었습니다.
광주공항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대화하고 방법을 찾고 이해관계를 조정해서 신속하게 옮기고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면 제가 직접 관리해가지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데이터 센터 증설과 에너지 가격 차등화 등 조금 더 구체적인 공약의 방향도 내놨습니다. 국민의힘도 지난 주말 김문수 대선 후보의 공약을 발표했지만 인공지능, 신재생에너지, 초광역 교통망 등 기존 현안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하루 만에 다시 광주를 찾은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는 문화 육성을 제시하며 호남도 자신에게 분산 투자를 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수도권과 광주와의 문화 격차를 없앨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많이 지원하겠다.
대선전이 중반을 향하면서 영남권의 해양수산부 이전 같은 새로운 공약이 광주와 전남에 제시되기는 쉽지 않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구체적인 국정 과제들을 도출하는 절차가 있을 겁니다. 그때 호남에서 구체적으로 필요한 어, 정책적인 내용들을 담아낼 수 있느냐에.
대선 공약은 후보자들이 이번 선거를, 해당 지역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결국 정치권이 남은 기간 끌어내는 공약에 따라 투표장으로 향하는 호남 유권자들의 발걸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고 노태우 씨의 부인인 김옥숙 여사가 오늘 광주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찾아 오월 영령에게 사죄했습니다. 김 여사는 아들 노재헌 씨 등과 함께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참배하고 노 씨의 대피를 통해 광주 5·18 영령들께 진심으로 죄송하고 또 감사하다. 영원히 대한민국의 앞날을 굽어 살펴주시길 바란다는 내용의 방명록 글을 남겼습니다. 프로야구 KIA타이거즈가 지난 주말 두산 베어스와의 삼 연전에서 시리즈 첫 스윕승을 거두면서 사 연승을 통해 드디어 오할 승률을 달성하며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현재 사 위부터 구 위까지는 세 경기 차이에 불과해서 중위권 다툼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최정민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이후 처음으로 응원가가 울려 퍼진 챔피언스필드. 광주 출신 한준수가 이에 보답하듯 연장 십 회 말 끝내기 적시타를 터뜨립니다.
한준수가 오늘 경기의 마지막 해결사로 결국 KIA타이거즈를 시즌 첫 사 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주전 선수의 잇단 부상과 경기력 저하로 하위권을 맴돌던 기아는 지난주 시즌 첫 스윕승을 포함해 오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승패 마진을 영으로 만들었고 순위도 사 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sweep하는 거 좋고요. 다음에도 sweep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특히 그동안 불펜의 난조가 고질적으로 지적됐지만 이번 육 연전에서는 선발과 밸런스가 맞아떨어지면서 이른바 짠물투구로 최소 점수를 이어갔고 타격에서는 최고참 최형우의 눈부신 활약과 김도영, 김선빈 등 지난해 우승 주역들이 활발하게 팀을 이끌었습니다. 또 더블에도 두 경기 연속 세이브를 더해 통산 백삼십삼 개의 세이브를 기록한 정해영은 국보급 투수 선동열이 보유하고 있던 타이거즈 최다 세이브를 넘어섰습니다.
앞으로도 더 큰 부상이 없도록 더 몸 관리 열심히 해서 더 많은 세이브를 올리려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아는 이번 주 수원과 대구로 이동하면서 케이티와 삼성과의 원정 육 연전을 치릅니다. 이동거리가 길어진 만큼 선수들의 체력 안배와 일 군에 적응 중인 신인급 선수들의 경기력이 사 강 사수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은 노동자 사망사고가 난 기아 오토랜드 삼 공장에 대해 오늘 오전 일곱 시를 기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공장이 멈추면서 근무자 천여 명도 자택 대기 조치됐습니다. 지난 십육 일 기아 오토랜드 광주 삼 공장에서 사십 대 직원 A씨가 차량을 운반하는 기계에 끼어 숨졌고 경찰과 노동당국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와 중대재해처벌법 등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전남대와 목포대, 순천대, 광주교대 등 광주와 전남 지역 네 개 국립대학이 공유대학 모델을 구축해서 글로컬 대학 삼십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네 개 국립대학 총장들은 오늘 전남대학교에 모여서 네 개 대학과 지역의 상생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네 개 대학은 에이아이 기반 일 도 일 국립대 공유대학 모델을 만들고 글로컬 대학 삼십 등 국가정책 사업에 공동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교육지원청 신설 요구가 꾸준히 제기되어 온 광주시 광산구의 교육지원센터가 문을 엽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오는 칠월부터 하남 삼 지구 하남초등학교 맞은편 건물을 임대해서 세 개 팀 직원 열네 명으로 광산교육지원센터 운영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산교육지원센터는 국제화 교육특구 업무와 다문화 관련 업무, 유치원과 학원, 또 평생교육 등의 민원 업무를 처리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전남교사노동조합과 정책협의회를 갖고 교사 본질의 업무 회복과 처우 개선, 학교 업무 경감, 교육활동 보호 등 마흔세 개 의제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